안녕하세요, 젤라입니다. 제 친구 은정이에요. <laughs> 김은정.
일로 가자, 일로 가자.
죽을래?
일로 가자. 내가 그래도 잘 챙겨 나왔어.
죽을래?
잘했지.
돗자리 챙기고 나왔어?
돗자리랑 스피커도 갖고 왔어.
스피커도 갖고 왔다고?
더워 오늘.
아, 더워.
누가 춥댔어. 아니야. 인연이 없다고 아직 그렇지. 자리 잡고 사러 가. 그래. 나 진짜 여기만 오는 거야. 어떻게 해야 될까? 최대한 커플들을 피해서 가자.
최대한 커플들 피해서.
어디 가지? 날씨 좋다.
오늘 기사에 떴더라.
뭐?
연인들 데이트하기 좋은 날씨라고.
아, 너 그거 산 거구나.
어. 우와, 귀여워. 가방을 들고 가겠어. 갔다 오자. 괜찮겠지? 불안해.
<laughs> 지금 날아갈 것 같아.
아직도
왜안 뺀 거야? 또 흰 색깔 맞춰 입었네.
그러게.
노린 거 아닌데. 야,
자연스러워.
나 라면도 먹고 싶어.
여기서 라면 끓이는 것도 먹고 싶다. 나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어. 아, 진짜?
어.
아, 라면 그 한강에 그걸 모르네. 아, 헛살았어. 문지연.
야, 혼자
<laughs>
오는데 혼자 라면 막 먹고 막 이럴 순 없잖아.
아, 왜 한강을 혼자.
한강 혼자.
아, 개웃겨.
아.
아, 오늘 아주 한강 뽕 뽑아야겠구만.
어.
아, 이거 울퉁불퉁하네, 약간.
와.
맛있겠지?
와, 맛있겠다!
대박이지?
아, 이거 비주얼을 찍어줘야 되는데.
찍어야지.
진짜 맛있겠다.
기다려봐.
완전.
이렇게 해서. <laughs> 아, 이렇게 이거 안 무너졌나? 아, 무너졌네?
아, 대박. 명랑 핫도그?
아, 명랑 아니야, 이거. 그냥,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.
그냥 핫도그야?
이거를,
이거는 내 핸드폰으로 찍어. 사진은 너의 핸드폰으로.
아하. 나 둘이 먹는 거.
완전 피크닉 왔는데 우리? 아니, 뭔가 어렸을 때 소풍 간 느낌이야 나 지금. <laughs> 소풍 온 느낌.
설레?
아, 맛있겠다. 안녕하세요, 젤라입니다. 제 친구 은정이에요. <laughs>
아, 민망해.
오늘의 주제는 필라테스 강사들도 휴일에 먹방을 찍지요.
먹방. 야, 야, 너 예쁘게 해놨다.
당연히. 뒤에 보시면 <laughs> 많이 먹었어요. <laughs> 민망해.
엄청 먹었어.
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도착하자마자 바로 앉아가지고 촬영도 있고 그냥 막 먹었죠.
이건 왜 배불러 죽을 것 같아.
하지만 또 먹습니다.
<laughs> 아직 안
아직 남았다는 거. 아직 남았다는 거.
나
아주 뜯어주세요.
맞아, 안 돼. 너가 말할 때
오늘은 여기서 먹방을 찍고 또 강남역으로 넘어가서 쇼핑도 좀 하고 그리고 집에 갈 겁니다.
야, 나 지금 너무 기분 좋아. 너무
그쵸?
아!
맛있어. <laughs> 배불러 죽겠는데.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요.
너무너무 좋아.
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요. 한강의 날씨가 너무 좋아요.
아, 이거다.
그래요.
김은정 씨 주무시나요? 주무시면 안 되시는데.
근데 매우
주무시면 안 돼요. 아, 눈부셔. 진짜 엄청 눈부시네. 혼자 카메라 보고 이렇게 떠드는 게 너무 어색해.
그게 어색하면 안 되잖아요.
아니, 그러면 안 되는데 안 해봐서 그런지 어색해. 이렇게 하고 있는 게.
은정이가 잘 찍어줘요. 은정이가 잘 찍어줘요. <laughs>
미쳤나봐요.